제발 올라간다. 올라간다. 뽑았다. 대박 사건 30연차 만에. 어? 대박. 진짜? 20연차 만에 나온다고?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안녕하세요. 겜조TV 일리입니다. 오늘은 해변의 과학자 소희와 네레이드 뽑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2에 들어서 뽑기 운이 좋아 구독 취소 협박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렇게 만만하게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나리떼와 같은 <laughs> 240년차 악몽은 너무 끔찍하니까 무난하게 짤 방출이 가능한 150년차 예상해봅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안 되는데? 에? 진짜? 안 돼! 올라가면 안 돼! 아! 안 돼! <laughs> 아, 이게 무슨 일. 안 되는데. 여러분, 아직 전무 뽑기가 남았습니다. 전무로 <laughs> 150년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네레이드 뽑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연차. 아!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에, 아니겠지? 픽돌이겠지? 어? 아! 아! 어떡해. 이게 무슨 일이지? 여러분, 진짜 망했네요. 이걸 어떻게 살리지? 저는 그럼 다음 뽑기 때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